좋은 아침입니다. 예. 지난밤 평안하게 잘 주무셨습니까? 예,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평안하셨습니까? 예, 평안하셨습니까? 예, 평안하셨습니까? 예. 예, 몇 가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성경 우리 큐티집 9, 10, 15호가 나왔습니다. 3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으니까 가져가실 때 이름 적어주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8월 31일 마지막 주 주일날 오후 4시에 이번 그 여름 기간 동안 수고하신 우리 교사 선생님들 위로회가 있습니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심방 일정이 9월 첫째 주, 두 번째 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심방 가능합니다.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혹시 주변에 심방이 꼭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대신 좀 말씀해 주셔서 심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동선에 따라서 계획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협력해 주시고, 오늘 오후 예배는 단기 선교 보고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유튜브 방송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요즘은 그 인터넷에 올라온 것에 대한 검열이 좀 많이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혹시 선교사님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오늘 오후 예배는 유튜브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아직은 베트남이 뭐 좋은 여행지가 많아서 한국 분들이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시지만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든가 혹은 종교활동하는 것에 있어서는 통제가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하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가 영상을 올렸는데 이것이 그 검열이 돼서 이게 발각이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오후 예배는 유튜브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귀한 그 나눔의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축하할 일이나 혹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 제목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황교학 우리 안수 집사님, 우리 좀 몸이 안 좋으셨었는데 또 입원하시고 또 치료하시면서 몸이 많이 좋아지셔서 오늘 예배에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잠깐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혹시 다른 오늘 예, 우리 없으시면 우리 찬양의 자리로 함께 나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과거에도 계셨고 오늘도 계신 줄 믿습니다. 나아가 우리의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저 높은 하늘 위로 우리 함께 박수하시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높은 하늘 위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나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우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저 높은 밝은 태양
하늘 위로 떠오르듯이
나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나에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나를 통하여 일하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거룩함 같이 우리 또한 거룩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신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 거룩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주임재 주임재
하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 어둠 권세 물러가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의 안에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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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의 안에 어제도 계셨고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와 어제도 계셨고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와 다시 한 번 더. 어제도 계셨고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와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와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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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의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